자, 오십육 번 문제가 무지하게 어려우니까 정말로 천천히 풀어봅시다. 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지엑스가 있는데 합성함수 에이치엑스가 있어요. 합성함수 에이치엑스가 있고 에이치엑스는 x는 영에서 극대값 영을 갖는다 라고 했는데 에프엑스는 뭐 잘 모르겠지만 아마 이런 모양이겠죠. 에프엑스는 이런 모양일 거고 어, 안에 함수를 그렸고 지엑스는 요거는 합성함수지만 요 정도는 쉽게 그릴 수 있겠죠. 어, 요 정도는 쉽고 e의 x 마이너스 일 x 자리에 sin x가 들어가는, sin 파이 x가 들어가는 건데 이, 이 함수가 증가함수니까 sin 파이 x가 증가하면 증가할 거고 sin 파이 x가 감소하면 감소할 거예요. 그러면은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. 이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 나올 거고, 이게 G, 이제 H, 지엑스 그래프인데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 나올 거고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이 마 일이 나올 거예요. 이 마 일. 이분의 삼을 집어넣으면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, 이 sin 파이 x의 x 자리에 정수가 들어갈 때마다 일 빼기 일이니까 여기가 일, 여기 이, 삼, 사, 오, 육, 뭐 칠, 팔 이렇게 정수가 들어갈 때마다 영이 나오는 이런 모양의 함수가 지엑스일 거예요. 자, 첫 번째 조건 에이치엑스는 x는 영에서 극대값 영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h의 영이 영이라 해야 되는데 에이치엑스는 g의 에프 제로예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지엑스는 보니까 언제 영이 되느냐면 각 정수점들에서만 영이 됩니다. 그래서 아, 에프 제로가 어떤 정수라 해야 되는구나. n 해놓고 n은 정수. 자, 그 다음에 극값이라고 했으니까 극대값 영이라고 했으니까 극값이니까 h prime x를 하면 g prime의 fx 곱하기 f prime x인데 영을 집어넣으면 h prime 제로 하면 극값이니까 영이 돼야 되죠. 그러면 g prime 에프 제로, 에프 제로는 n이고 f prime 제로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이제 g 그래프를 보니까 각 정수점들에서 기울기가 영이 아니죠. 그래서 얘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f prime 제로가 영이 돼야 됩니다.
그 다음에 여기 조건에 보면 에프 프라임 삼이 영이라고 돼 있죠. 에프 프라임 삼이 영이라고 돼 있고 에프엑스는 삼차함수니까 그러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이다 라고 나왔네요. 그리고 에프 삼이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꺼서 여기가 y는 이분의 일이다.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그래 놓고 이제 에이치엑스는 일 했는데 에이치엑스는 뭐 g의 에프엑스니까 지엑스가 일이 될 때를 생각을 해보면 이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조금 크죠. 그래서 y는 일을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그으면 뭐 요런 점들 이 일이 되는 점들이겠네요. 근데 이 열린 구간 영에서 삼 사이에서 요게 일곱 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영에서 삼 사이에서만 에프엑스를 보면 요렇죠. 여기서 여기까지죠. 그래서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보다 커요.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보다 큰데 요 g의 에프엑스 요 자리에 이분의 일보다 큰 값이 들어가서 일이 되려면 지금 여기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여기를 에이원이라고 하고 여기를 에이투라고 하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하면 여기가 에이칠이네요. 그러면 에이원이 이런 데 있겠죠. 그러면 x가 여기가 되면 여기를 엑스원이라고 합시다. x가 여기가 되면 에이치엑스원은 일이 되는 거예요. 에이투를 뭐 이렇게 꺼서 음, 여기를 엑스투라고 하면 에이치엑스투도 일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일곱 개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h의 엑스칠까지 그러면 에이칠이 요런 데 꺼져야 되겠네요. 근데 에이칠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육보다는 크고 칠보다는 작은 데 있네요. 육보다는 크고 칠보다는 작은 데 있고 여기를 에이팔이라고 하면 에이팔은 이제 팔보다 큰 데 있어요. 근데 이제 우리 아까 에프제로가 n이라고 했거든요. 네, 에프제로가 n이라고 했으니까 이 n은 지금 에이칠보다는 크고 에이팔보다는 작아야 되기 때문에 n은 칠 또는 팔이에요. n이 칠 또는 팔이니까 이제 칠인지 팔인지를 결정을 하면 되는데 만약에 n이 칠이라고 해봅시다.
n이 칠이라고 하면 아까 우리가 이 극값 중에 극대값이라고 했거든요. n이 칠이면 우리 이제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데 극대극소를 표시를 할 때 요 G'이 영이 되는 게 여기 이분의 일, 네, 여기 이분의 삼, 뭐 이분의 오 막 이렇게 있겠죠. 여기에 이분의 십오가 있을 거고 여기에 이분의 십칠이 있겠네요. 어, 이분의 십오가 아니라 이분의 십삼이 있을 거고 여기에 이분의 십오가 있겠네요. 그러면 n이 <clears throat> 만약에 칠이면, n이 칠이면 이분의 십삼이 이렇게 꺼지겠죠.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가 이 에이치엑스가 극값을 가지는 데인데 이분의 십삼에서 지금 바깥 함수가 극대값이에요. 그래서 요 두 개가 바깥 함수가 극대인 곳이 극대니까 극대가 됩니다. 그럼 극대가 되면 여기는 사이에 끼었으니까 극소가 되겠죠. 문제 조건을 만족하지가 않아요. 극대값이 안 돼요. 그래서 n이 칠이면 x는 영에서 에이치엑스가 극소가 돼요. 네, n이 팔이면 이분의 십오가 요 위에 또 이렇게 꺼지겠죠. 이분의 십오가 꺼지면 여기하고 여기가 극소가 되는 거니까 극소 사이에 끼어서 에프 제로가 극대가 되는 거다. 그래서 아, 이때는 문제 조건을 만족한다. 그러면 에프엑스는, 에프엑스는 뭐 쉽죠. 에프엑스는 여기가 삼이고 우리가 이 대 일 생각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에프엑스는 x마 삼의 제곱 x 더하기 이분의 삼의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겠고 그 다음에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해야 될 거고, 근데 에프 제로 하면은 k 곱하기 이분의 이십칠 더하기 이분의 일이네요. 이게 팔이 돼야 된다. 그러면 k는 어, 팔, 십오, 이십칠분의 십오가 되네요. 이십칠분의 십오니까 삼으로 나누면 구분의 오죠. 에프 이 하면은 구분의 오, 일, 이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칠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십팔분의 삼십오 더하기 구, 십팔분의 사십사, 구분의 이십이가 되겠네요. P 더하기 Q 하면 삼십일입니다.